스토리그린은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여러 사람에게 전달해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책 출판뿐만 아니라 이제 문구, 기념품, 웹소설, 스토리, 드라마 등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서 광주에 있는 분들의 이야기를 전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출판 파트를 담당하고 있는 총괄이사 조승래라고 합니다. 여행 에세이라던가 소설과 같은 이야기를 출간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에는 어떤 전문적인 작가들뿐만 아니라 우리가 일상에서 만나볼 수 있는 옆집 아저씨라던가 아주머니, 선생님, 직장인, 취준생 등 다양한 사람들이 문턱을 낮추고 쉽게 들어올 수 있도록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빛고을 문학 투어는 빛고을 시화 캠프 그리고 빛고을 테마 문학 기행 이 두 가지로 나뉘어지는데요. 빛고을 시화 캠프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어떤 시를 쓰고 싶다던가 소설을 쓰고 싶다던가 하는 열망은 많이 있는데 이것을 실제로 하기에는 좀 겁이 많이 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되게 쉽고 간단하게 사 회차 프로그램을 구성하여서 책을 낼 수 있도록, 그리고 자신의 시라던가 소설의 일러스트나 시화 같은 것을 만들 수 있도록 다양한 활동을 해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빛고을 테마 문학 기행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문학이라고 하는 것은 다양한 문화들이 합쳐져서 꽃을 피우게 됩니다. 그래서 문학과 커피, 문학과 술, 문학과 영화 이런 것처럼 다른 문화들의 전문가들을 초빙해서 좀 더 대중의 시선에 맞게 편하고 체험해 볼 수 있는, 그리고 좋은 경험을 얻어갈 수 있는 이러한 투어 프로그램입니다. 광주에는 굉장히 많은 이야기가 있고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희들은 이런, 이런 이야기가 사라지지 않게 문학에 관심이 있든 관심이 없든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이야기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